안녕하세요. 생활 속의 부동산 이야기를 나누는 꾸메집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신혼부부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시 취득세를 감면받는 내용과 그 다음에 서민주택을 구입할 때 취득세 면제 대상이 되는 경우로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어, 신혼부부 생애 최초 주택 취득세 감면 부분부터 어, 살펴볼게요. 감면 기간은 올해 한정하는데요. 어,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일 년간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신혼부부는 어, 취득세를 이렇게 오십 퍼센트 감면을 받게 됩니다. 감면 대상은, 어, 삼억 원 이하, 수도권은 사억 원 이하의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. 그러면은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면은 한 열여덟 평 정도 되겠네요. 기존 주택과 신규 분양주택 모두 해당이 되고요. 현재 분양을 받아서 중도금을 내고 있는 경우도, 어, 올해 말까지 소유권 이전을 하게 되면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감면 조건은, 어, 혼인신고 후 오 년 이내 또는 뭐 재혼도 포함이 되네요. 어, 외벌이는 연 오천만 원 이하, 맞벌이는 연 칠천만 원 이하의 소득이어야 신청이 가능합니다. 어, 자세한 감면 조건과 구비서류는 시군구 지방세과에 비치된 신혼부부 생애 최초주택 취득자 감면 신청서를 참조하면 되는데요. 제가 그 감면 신청서를 스캔을 받아봤습니다. 이렇게 보면 에, 여기에 뭐 신청인, 감면 대상, 감면 세액 쭉 쓰고요. 그 다음에 세대주, 무주택 세대주임을 확인하는 서류에서 등본, 초본, 혼인관계 증명서, 기타 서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소득금액을 확인하는 서류, 세무서장이 발급하는 서류에서, 어, 소득금액 증명원, 뭐 원천징수영수증, 기타 서류 등을 구비를 해서 여기, 어, 시장, 군수, 구청장, 그러니까 시군구에 제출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뒷면이 또 하나 있는데요.
보면 음, 뒷면에는 뭐 그 이 저 감면 요건을 적는 이런 내용들, 또 쭉 이제 유의사항 안내가 적혀 있고요. 여기 저 신혼부부 생애 최초주택 취득세 추징 요건, 추징 요건이라는 얘기는 아래 사항에 해당되지, 해당, 아래 사항에 해당이 되면 감면해줬던 내용을 다시 이제 그 환수를 하겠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혼인할 예정인 신혼부부가 주택 취득일부터 삼 개월 이내에 혼인하지 아니한 경우, 그 다음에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, 어, 일 가구 일 주택이 되지 아니하는 경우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정당한 사유 없이 취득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매각, 증여 또는 임대를 하는 경우, 이런 경우에는, 어, 감면받았던 그 내용을, 어, 이제 취소를 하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다시 추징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신혼부부 생애 최초 주택 그 취득 시 감면 내용을 알아봤고요. 다음은, 어, 서민주택 취득세 감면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면 기간은 이십일 년까지예요. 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고요. 그 다음에 그 서민주택 구입자는 취득세 백 퍼센트를 감면을 받게 돼요. 요 내용을 좀 더 이제 자세히 보면은요, 감면 대상은 거래가액이 일억 원 이하, 그 다음에 전용 면적이 사십 제곱미터 이하, 사십 제곱미터면은 뭐 평수로 따지면 한 열두 평 정도 되겠네요. 주택 미보유자 세대원 전원이 혜택을 받게 됩니다. 근데 일억 원 이하 사십 제곱미터 이하니까 범위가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. 조금 좀 빡빡하다고 봐야 되겠네요. 감면 조건은 주민등록상 세대원 전원이 주택 미보유자야, 미보유자여야 하고 실제 거주를 다 해야 됩니다. 현재 일 가구 보유 시 기존 주택은 새로 취득한 주택의 취득일로부터 육십 일에, 육십 일 이내 매각 조건. 이 얘기는 지금 살고 있는 집 말고 새로 서민주택을 구입을 해서, 어, 취득세를 감면을 받았다 그러면 육십 일 이내, 두 달 안에 지금 살고 있는 집을 팔아야 된다, 이 얘기를 하는 거, 하는 것입니다.
구비서류는 취득자의 가족관계 증명서, 주민등록등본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취득세를 면제 후 음, 다시 추징 대상, 이거는 아까 신혼부부 때는, 신혼부부 때하고 이제 내용이 거의 비슷한데요. 정당한 사유 없이 그 취득일로부터 삼 개월이 지날 때까지 해당 주택에 상시 거주를 하지 않는 경우, 그러니까 그 주택을 취득하고 삼 개월 전에 이사를 해야 되는데 이사를 하지 않는 경우, 신혼부부는 또 삼 개월 이내에 혼인하지 않는 경우, 아까 앞서 살펴봤고요. 두 번째하고 세 번째 내용이 비슷합니다. 이 년이 되기 전에 상시 거주하지 아니하게 된 경우, 그러면서 매각, 증여하거나 다른 용도, 임대를 포함한다, 이렇게 돼 있어요. 아까 신혼부부의 경우에는 삼 년이었었는데 서민주택의 경우는 이 년입니다. 그래서, 어, 요런 내용을 잘 살펴보시고, 어, 그 애써 그 취득세를 감면을 받거나 혹은 면제를 받았는데 다시 추징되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도록 유의해야 되겠죠. 예, 오늘은 그 신혼부부 최초 생애 구입 시, 그 다음에, 어, 이 서민주택을 구입할 때 취득세를 감면받거나 면제받는 내용으로 방송을 꾸며봤습니다. 뭐 내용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